그리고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주장을 많이 해요. 이 여성분이 거짓으로 당신을 고소할 특별한 동기가 없지 않냐, 그래서 이 여자분의 일관된 진술이 있으면 이거 유죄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게 수사기관의 기본적인 마인드셋이에요. 이게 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거죠. 오늘은 제가 성범죄 자주 나오는 황당한 질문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성범죄 사건 진짜 많이 담당하다 보니까 나오는 질문들 중에 겹치는 질문들 있잖아요. 이런 것도 좀 추려봤고, 이 질문들 중에 진짜 황당한 질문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겹치는 질문을 좀 뽑아보자면, 고소인과 처음 알게 된 계기, 이거는 꼭 물어보더라고요. 어디 클럽에서 만났다라든지 아니면 원래 지인이었다, 아니면 뭐 어플로 만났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킨십 관련해서 단순히 뭐 두루뭉술하게 만졌다, 잠자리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구체적으로 어떤 손으로 어떻게 만졌는지, 성관계를 했다면 어떤 과정에서 어떤 스킨십을 하고 어떻게 하고 자세는 어떻게 하고 나중에 어떻게 변경되고 사정을 했는지 뭐 이런 아주 디테일하게 진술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손으로 어느 부위를 몇 회 만졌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물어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검사가 기소를 할 때 공소장에 들어가는 문구예요. 그래서 뭐 오른손으로 피해자의 오른쪽 팔을 몇 회 만졌다, 아니면 쓸어 내렸다든지 아니면 잡았다든지 뭐 이런 아주 디테일한 표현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성관계를 할 때도 옷은 누가 벗겼고 어떤 식의 스킨십을 했고 키스는 얼마나 했고 무슨 대화를 했고 그 다음에 무슨 자세로 스킨십을 했고 그 다음에 성관계를 하면서 무슨 말을 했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자세를 바꿔서 뭘 했고 그 다음에 이후에 사정은 했는지 안 했는지 아니면 꼈는지 안 꼈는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아주 디테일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질문이 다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되고, 좀 황당한 질문은 뭐가 있냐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스킨십을 왜 했나요? 물론 이 말이 전혀 틀린 건 아닌데 사귀는 사이에 스킨십은 당연히 사귀는 사이에 하는 게 안전하죠. 그래서 제가 one night은 위험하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할 말이 없죠. 사실 맞긴 맞죠. 그런데 요즘 시대는 어떤가요? 서로 마음이 좀 맞고 하면은 스킨십도 많이 하잖아요. 과연 뭐 요즘 시대만 그랬겠는가? 조선시대도 봐도 물레방앗간에서 수많은 일들이 벌어졌고, 우리의 명작 로미오와 줄리엣을 봐도 첫눈에 반해서 서로 할 거 다 하잖아요. 사귀는 사이 아닌데 스킨십 하는 게 옳다 그르다, 도덕적인 판단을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충분히 이런 일이 많이 발생을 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꼭 사귀는 사이하지만 스킨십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런데 위와 같이 경찰이 이렇게 물어볼 때, 형사님 꼭 사귀는 사이에서만 스킨십 해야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면 경찰이 당연히 보나마나 쓰레기를 볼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고, 이런 질문에 대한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냐? 형사님, 로미오 줄리엣 시대도 이렇게 처음에 만나서 모든 게 할 거 다 했습니다. 우리 조선시대에도 물레방앗간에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경찰 조사에서 이런 질문이 나오면 사전에 술집에서 어떠어떠한 교감이 있었고 대화는 무슨 대화를 했고 술게임은 뭘 했고 여자분이 나한테 어떤 시그널을 보냈고 딱히 없어도 이런 걸 좀 쥐어 짜내 보세요. 조금이라도 호감을 표현한 게 있는지 여성분이 그런 것들로 얘기하고 무슨 대화를 나눴고 이런 걸로 빌드업하는 그 과정, 스킨십이 하기 전에 서로 어떤 교감이 충분히 오고 갔던 이 과정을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현타가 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야지 조사에서 유리하게 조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형사님도 이해를 하고. 그래서 일단 형사님은 아주 조선시대 유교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설득한다라고 하고 요즘 시대에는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안 되고, 이런 충분히 대화도 했고 피해자랑 어떤 교감이 주고받았고 이런 거를 충분히 얘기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으로 좀 황당한 질문이 뭐냐면, 스킨십 할 때 그러면 해도 되는지 물어봤나요? 이 질문, 이것도 진짜 많이 제가 들어봤어요. 그런데 요즘 누가 이렇게 합니까? 사실 스킨십을 할 때 나 손 잡아도 돼? 나 뽀뽀해도 돼? 키스해도 돼? 하고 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성관계 할 때 나 넣어도 돼? 뭐 이런 사람 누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조사할 때는 형사님 누가 요즘 그렇게 해요? 그냥 분위기상 했죠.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직접적으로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단순히 상대가 가만히 있었다라고 하지 말고 상대방도 적극적으로 응했다. 그래서 뭐 해도 돼? 손 잡아도 돼? 해도 돼? 이렇게는 안 했지만 스킨십을 할 때 상대방도 적극적으로 응했다. 단순히 가만히 있었다가 아니라 응한 이런 구체적인 사정, 상대방도 입으로 해줬다거나 아니면은 먼저 키스를 적극적으로 했다거나 나를 포옹을 해줬다거나 이러한 사정들을 적극적으로 설명을 해주면서 이러이러한 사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동의한 걸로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다. 비록 말로는 내가 해도 돼 이런 게 없었다 할지라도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 또 이렇게 설명을 했죠. 가급적 처음 만난 사이라면 손 잡아도 돼, 키스해도 돼 이렇게 물어보고 하라. 이게 굉장히 어색한 건 저도 알아요. 그런데 이런 질문이 성범죄 조사를 받아보면 질문이 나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 처음에 만난 사이라도 해도 돼, 잡아도 이렇게 물어보고 스킨십을 하시고, 만약에 스킨십 할 때 그렇게 물어보고 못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도 충분히 적극적으로 교감을 하고 적극적으로 나온 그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줘야 된다. 마지막으로 피해자 여성이 그러면 거짓으로 고소할 특별한 동기가 없어 보이는데 왜 고소한 것 같나요? 이 질문, 왜 고소한지 우리가 사실 어떻게 아나요? 아무리 봐도 이거 기분 상해죄인데 사실 화가 나죠. 제가 이제 고소당한 사람들을 대리하는 변호사로서 이걸 보면 진짜 화가 납니다. 왜 고소했는지 어떻게 아냐. 그리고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주장을 많이 해요. 이 여성분이 거짓으로 당신을 고소할 특별한 동기가 없지 않냐, 그래서 이 여자분의 일관된 진술이 있으면 이거 유죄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게 수사기관의 기본적인 마인드셋이에요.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게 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거죠. 요즘에 무고가 얼마나 많은데, 거짓으로 고소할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그죠? 돈을 요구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one night이나 스킨십을 하고 나서 남자가 기분 나쁘게 했을 수도 있고, 이런 기분 상해죄가 진짜 많아요. 고소할 동기가 충분한데 수사기관은 그렇게 안 본다 이거죠. 여자는 웬만하면 거짓 고소 안 한다라는 게 기본 팩트로 잡혀있는데, 요즘에 진짜 작금의 어떤 실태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거짓 고소 정말 많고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생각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여자들도 얼마든지 기분이 나빠서 그냥 고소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수사기관이 실제로 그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발 고소할 특별한 동기가 없는데 이거 거짓으로 고소할 이유가 있나요? 라는 질문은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왜 고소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저도 수많은 케이스를 하면서 모든 케이스 이걸 생각해보거든요. 이 여자분이 왜 고소했을까? 근데 그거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분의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는데 그만큼 알기 어려운 게 사람의 마음인데 그 여자가 어느 부분에서 삔또가 상해서 고소를 했는지 아니면 돈이 목적인지 이런 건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이런 질문이 들어온다 하면은 그 우리가 어떻게 아냐 라고 싸우지 말고 최대한 이런 여자가 고소했을 만한 이유 있잖아요. 혹시 남자친구가 있다거나 그래서 이런 남자친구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고소했을 수 있다 라거나 아니면 서로 스킨십하고 할 때 내가 이후에 스킨십 끝나고 나서 애프터 케어를 제대로 안 해서 여자가 많이 화가 났을 수 있다거나 이런 아주 사소한 이유라도 하나하나 다 찾아내서 이러이러한 점에서 기분이 상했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아주 디테일한 설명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수사관도 아, 그럴 수 있겠다 라고 한번 의심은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또 꼭 잊으면 안 되는 게 여자분의 고소 이력을 꼭 확인해달라고 수사기관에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전에도 이 여자분이 강제추행이나 이런 걸로 고소한 이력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이 고소도 그런 허위 고소일 가능성이 높겠죠. 이전에 고소한 이력이 있고 그 고소에서 무혐의나 이런 게 나왔을 경우에는 이번 것도 허위일 가능성이 높고 그런 것들이 허위라는 것에 대한 경찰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증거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소 이력은 꼭 확인해달라고 하세요. 그럼 고소 이력 확인하면 경찰에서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여성분이 이전에 어떤 고소를 했고 이런 거 다 전산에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거 꼭 확인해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